탈영병. 그들은 적응하지 못한 낙오자일까요? 각 내부 부조리와 어떠한 복합적인 상황에 맞물려 일어나는 것 아닐까요? 이러한 상처받은 이들을 무사히 데려온 존재가 있죠. D P. 상황에 따라는 강압적이게, 상처받은 이들에겐 따스하게, 그들의 사연을 헤아려주며 무사히 데려와주는 존재들. 하지만 이 냉혹한 리그 오브 레전드 세계에선 그딴 사연 없어 그냥. 이 새끼들은 그냥 정신병에 시달리고 있는 환자입니다. 온갖 패드립에 남탓만이 난무하는 정신질환의 끝. 오늘은 이 질병의 시초, 협곡의 적들을 싸그리 다 잡아 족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럼 죄 없는 사람들까지 족치는 거야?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야.
억지 좆대누.
자, 그렇다면 체포조 신병을 하나 뽑아야 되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챔프가 이번 영상과 컨셉이 매우 잘 맞습니다.
내가 왜 신챔이냐?
신챔프의 궁, 꿰뚫기.
아 미친놈아, 나는 왜 왜 왜
너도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어? 또 뭐였노 그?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적을 강제로 제압하여 끌고 오는 스킬. 협곡의 디피에겐 아주 알맞는 능력입니다. 물론 수은을 사용하면 궁이 풀려버리긴 하지만 일반 게임에서 이런 고급 아이템을 사용할 리가 만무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포지션 쟁탈전. 이겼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정글을 제일 빨리 외쳐... 응? 갑자기 자기 채팅창을 복사해서 보여주는 상대방. 이분 입장에서도 자기가 먼저 정글을 외치긴 했네요. 이럴 땐 어쩔 수 없습니다. 치사해 보이지만 제가 내세울 수 있는 유일한 한방.
형 한 번만 안 될까? 나 컨텐츠 치는데 제발 형 한 번만 해주세요 제발.
안돼 이 새끼야. 이라이 그냥 잘 먹고 잘 살아라. 자, 이번엔 정말 집중해야 됩니다.
가자. 더블유 알 더블유 알 더블유 알.
정글.
저, 저 정글. 아우.
정말 다행히 롤판에서 보기 힘든 천사분을 만났습니다. 바로 스카너를 픽해주고 이제 룬을 맞춰야 되는데 신챔프는 잘 모르게 오피지지의 힘을 빌려야겠습니다. 어?
지랄하지 마. 신챔도 아니고.
아, 주작 아니야.
참
검색하면 진짜 이렇게 뜬다고. 대충 포식자를 들어주고 협곡의 입장. 시작부터 인베 가자고 쫄라대는 우리 팀. 뭐 초반에 약하진 않아서 해볼만한 것 같아요. 아니 한 명 어디 갔어? 아니 얘 뭐하냐?
야 깜짝이야. 씨. 야 담탐 새끼야 담탐.
뭐하냐. 아이.
아이 늦으면 의시 없다 임마. 아 무슨 일게임하는데 잔소리를 해서 너 진짜.
신챔과 같이 게임하다 보면 평소에 본 적 없는 이상한 지형이 보일 겁니다. 요게 신챔프의 패시브로 땅 따먹기 하는 게임인데 심심할 때 팀원들이랑 올라가 있으면
하... 기모찌.
십오 원을 입금해줍니다. 눈쿨하고 신챔의 공속과 이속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먹어줘야 합니다. 그렇게 아군들의 보호 아래 땅 따먹기를 해야 합니다.
아야. 아 일절만 해라 진짜. 잡히면 뒤진다 이씨. 딱 기다려 이 새끼들. 아우 씨 가자. 야 도망가 도망가. 오야 싸웠으면 죽을 뻔했어 진짜.
와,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맞지?
아무튼 다시 인베 장면으로 돌아와서 빵태가 앞장선 상태로 진입하는 우리 팀.
가자 가자. 뭔 소리고 이거. 오씨 도망쳐.
아쉽게도 아무무의 정찰로 인베는 무산돼버렸습니다.
짱 누구세요?
아니 저 그게 아니고 인베 왔는데요?
미쳤나봐 저 변태 새끼 저거.
인베 덕분에 안전하게 땅 따먹기를 해주고 평화롭게 정글을 먹고 있던 와중 갱을 맞고 있는 빵태오.
신병! 나 갱 맞잖아 빨리 하나 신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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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맞선임 누구야? 저 잘 못 들었습니다.
어휴, 진짜 군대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 어, 어떻게 돌아가긴요? 잘만 돌아가지요.
땅 따먹기도 하고 바위게도 먹어주며 돈을 모아준 다음 바로 집으로 가서 디피와 매우 걸맞는 아이템 이동신을 사주겠습니다. 그리고 bottom으로 달리는 와중 마주친 이블린. 버프도 없고 템도 신발을 사버린 바람에 싸우면 무조건 진다고 판단. 도망쳐야 합니다.
어, 신병! 선임이 말을 하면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신병! 이병! 승상식! 이 새끼가 네 위로 내 밑으로 다 집합시켜! 예, 알겠습니다! 야, 이 새끼야, 네가 나 집합시켰냐? 아, 빵뱀은 부른 적 없지 말입니다. 아이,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이등병이 벼슬이지, 씨발.
야스오까지 잡아주면 소규모 한타에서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제 용까지 먹어주면 완벽합니다. 그런데 혼자 땅 따먹기를 하고 있는 애쉬.
어, 애쉬일병님 땅 같이 드시지 말입니다. 짬밥 찌끄레기가 같이 먹게 돼 있나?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집에서 정비하고 오는 길에 top에선 싸움이 난 상황. 당장 합류하러 가줘야겠습니다.
씨발 깜짝이야. 뭐해 임마, 저 새끼 잡아. 예, 알겠습니다. 잡았다 연놈. 야이 씨발알 이등병아. 제, 죄송합니다. 저거 못 잡으면 내 밑으로 다 집합이다. 한 번만 잡혀주세요. 제발 제발.
또다시 top에서 난전이 일어났고 재빠르게 백업을 맞았지만 말파가 죽고 삼 대 일의 상황. 하지만 짤피 두 명 정도는 신챔으로 가뿐합니다.
야야 리븐 일로 와 이 새끼야. 쫄쫄쫄. 한마디만 더 하면 아가리 찢는다. 한마디.
한편 bottom은 이 대 일로 찍어 누르고 있는 상황. 아니 대체 어떻게 하면 이 대 일로 지냐. 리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유롭게 궁을 발사하는 적팀 애쉬. 자이라가 맞았지만 딱히 위협적인 상황도 아니고 대체 우리 애쉬가 왜 죽은지 모르겠습니다.
야, 안 도망치냐? 잠깐만, 제가 이것만 부수고. 아니 적당히 해. 아, 다 됐어 다 됐어. 캣카이. 와, 잠깐만 개빡치네. 아니 오라고 등신아. 와, 저게 안 부서지냐.
개판이 따로 없습니다.
아,
또다시 미드에서 물리고 있는 bottom 듀오들. 정말 쓸모없는 친구들이지만 같은 팀원이니까 구세주로 가야겠습니다. 바로 야스오한테 궁을 시전해서 자이라 앞으로 끌고 갑니다. 하지만 이때 아차 싶었죠. 원딜도 쓸모없는데 우리 서폿을 믿는다? 하, 내가 진짜 멍청하구나 라고 생각하는 순간 덩굴로 두 마리를 묶어버리는 자이라. 무슨 일이고?
캐리. 양심 어디?
상대팀에 신챔이 있을 때 시야가 없는 것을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궁이 켜진 신챔, 먹잇감을 잡기 위해 조용히 풀숲에서 대기 타줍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점점 다가오는 먹잇감들.
아예. 야, 이병 승성. 야, 이병 승성. 야, 이병 승성. 너는 새끼야, 그냥 왁구가 마음에 안 들어. 위치로 위치로.
혼자서 다닐 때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나 숟가락이 혼자 있을 때 말입니다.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줘. 오씨, 도구 도구. 아, 저 맛없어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나 맛없어.
우리 신챔한테서 도망칠 땐 절대 흔적을 남겨선 안됩니다.
제발 제발 제발. 블루 하나 좀 숨겨줘. 오케이 오케이. 무무쉐 거인 거 다 안다. 무시해 아무무. 야, 이 돌대가리 새끼야. 너만큼은 그러면 안 됐어. 너만큼은 내가 씨발 이래서 친구를 안 사귀는 거지 씨발.
아무리 잘 큰 미드 라이너라도 예외는 없습니다. 머리끄댕이를 잡고 우리 진영으로 끌고 오기만 한다. 어?
어떻게 된 거야? 길 가다 흘렸지 말입니다. 야, 이
적당히 혼내줬으니 이제 다음 타자들을 모시겠습니다. 이번엔 운 좋게 아무 탈 없이 땅 따먹기에 성공. 기분 좋게 레드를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싸대기 마려운 멘트를 날린 아무무.
leash 없다. 불만 없지?
하지만 말은 그렇게 해도 옆에서 leash 준비를 하는 거 보니 츤데레 컨셉인가 봅니다.
한 백 대 때림. 야이 싸가지 없는.
진정하고 일단 갱부터 가보겠습니다. 도구도 없이 혼자 라인에 서 있는 숟가락. 신챔에겐 아주 좋은 먹잇감입니다. 침착하게 일을 맞춘 다음 평타를 때리면 스턴이 걸리고 같이 연계에 들어오는 아무무쉑. 아쉽게 풀 스펠이라 놓치긴 했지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어디가 임마! 맞서 싸워 이 쫄보 새끼들아!
아니 이게 무슨...
와, 우리 숟가락 힐도 안 쓰고 저거 저거 사람 새끼냐.
진짜 잡아 족쳐야 될 놈은 우리 팀에 있었군요. 미운정도 정이라고 아무무와 함께 갱을 왔습니다. 하지만 숨어있던 트위치의 등장에 아쉽게도 후퇴하기, 아니! 급발진해버린 미친 무무. 다행히 점화까지 박았기에 트위치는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곤 살기 위해 아둥바둥 발아가는 아무무. 아무리 간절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포기하지마! 맞서 싸! 폐기지마 맞았다. 쟤들 새끼 저거 하는 꼬라지 봐라 저거 저거. 에휴.
그래도 트위치는 잡았기에 나쁘지 않은 교환입니다.
아, 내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에라이! 미드에서 알짱거리는 트위치를 잡아내고 제드한테 쫓기고 있는 상황. 거리를 못 좁혀 결국 아무무가 제드의 궁에 당해버립니다. 하지만 요 녀석 만당 유튜브를 좀 봤나 봅니다. 궁시 전후 뒤에서 나타나는 제드를 바로 붕대로 기절시켜버리고 사미라의 합류로 전세가 역전됐습니다. 그래도 방심해서는 안됩니다. 상대는 제드. 암살 실패를 대비해 미리 보험을 깔아두는 악랄한 녀석이죠.
너 임마 이쪽으로 올 거 다 안다. 안돼 돌아오지마 내 몸뚱아리. 그림자 교환. 아니 저 병신. 빨리 말해야지.
소규모 한타에서 승리하며 용까지 챙겨주고 드디어 공포의 육 레벨이 완성되었습니다. 혼자서 어슬렁거리는 먹잇감. 앞서 말했던 미드 라이너도 예외는 없습니다. 또다시 엄습해오는 공포의 존재.
야 사람 살려. 너라도 살아라 그림자.
쉣, 내가 이번엔 널 살릴게.
그림자 교환. 아니 늦었잖아 이 병신아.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챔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사실 주제를 너무 이상하게 크게 잡아가지고 영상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한가위 되십시오. 사랑합니다.
까.